자, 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도 오전 생방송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종목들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성탄절 잘 보내셨죠? 아, 어, 저도요, 굉장히 잘 보냈습니다. 아, 그, 뭐라 그럴까요? 음, 잠깐만, 이게, 이게 되나, 지금? 아이고, 에프 삼, 에프 이, 어, 에프 삼, 에프 이. 어제. <laughs> 아, 오래간만에 하니까 잘 안 되네요. 자, 아, 저도, 어, 주말에, 어, 조카 데리고, 어, 아주 잘, 어, 아주 잘, 어, 보내고 왔습니다. 아우, 조카 데리고 노느라고, 노느라고, 정말, 예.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어, 나이스 샷. 네, 나이스 샷. 어, 어, 조카 데리고 노느라고 아주, 어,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자, 어, 매도 되었네요. Thank you very much. 브이아이죠? 오케이, 나이스. 자, 에스피소프트예요. 저 지금 조금 전에 매도가 되었거든요. 지금 매도 소리 들으셨죠? 아, 저 매도를 했는데 얼마에 매도가 됐냐면, 자, 이렇게 보여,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 자, 이렇게, 예, 여기 보시면 에스피소프트 구천육백구십 원에 매도가 되었네요. 예, 브이아이에 걸리기 전에 그 아랫부분에다가 매도 설정해 놨었는데, 어, 오전에 우리 함께 공부했던 거죠. 그죠? 그래서, 그러니까 매매를 안 하셨더라도 이게 공부가 되는 거예요. 어? 이거 오늘 오전에 제가 말씀을 드린 건데, 우리 정규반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 이렇게 오늘 오전에요. 여덟 시 오십삼 분, 아홉 시 오십삼 분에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 요거요, 여러분. 지금 무슨 매매짜리 나오네요. 예. 흐름상으로는 굉장히 좋은데 시장이 조금만 받쳐주면 올라갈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에스피소프트 하고 상승이 나왔어요. 어, 그러니까 매매를 못 하셨더라도 괜찮아요. 어, 뭐 한 종목 수익 안 났다라고 해서 큰일 나는 거 아닙니다. 다만, 어, 뭐예요? 어, 공부가 되셔야 된다. 아시겠죠? 어, 오케이. 그래서 매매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 거는 이십오 년도에 오늘 일단은 여러분 요거부터 먼저 말씀을 좀 드릴게요. 뭐냐 그러면, 자, 올해, 올해 매매 일정이요. 잘 보세요. 오늘, 오늘 아이씨, 저거 매수해야 되는데. 오늘, 내일, 그죠? 그리고 삼십 일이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마지막 날은 장이 열리지 않아요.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또 처음 연말을 맞이하시는 분들은 또 모르실 수도 있잖아요. 그죠? 어, 마지막 날에는 장이 열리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내일, 그리고 월요일이 마지막이다. 근데 월요일 날 제가 없을 가능성이 한 삼십 퍼센트 됩니다. <laughs> 삼십 퍼센트. 음, 삼십 퍼센트 돼요. 저기 뭐예요? 저거, 저거, 예. 월요일 날 없을 가능성이 한 삼십 퍼센트 되는데, 뭐, 괜찮아요. 월요일 같은 장에는 크게 움직이지는 않을 겁니다. 아, 항상 연말 마지막에는 좀 그래요. 뭐, 여하튼 그 부분 좀 체크를 해 놓으시기를 바라고. 자, 오늘, 오늘 어떤 이슈 체크하셔야 돼요? 오늘은 누가 뭐라고 해도 배당 관련주죠. 자, 배당 관련주예요. 아이고, 이게 아니지. 어, 배당. 자, 배당 관련주인데 뭐냐 그러면, 우리 오늘 수강생분들, 그죠? 소액반에 계신 분들하고 정규반에 계신 분들, 모든 분들 오늘 오후에 대응할 겁니다. 뭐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배당 관련주로 대응을 하고 있었던 종목들이 있었어요. 그죠? 지금 한, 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 얘는 매도하겠습니다. 한 종목은 매도할 거예요. 배당락 맞지 않을 겁니다. 왜? 배당 기준일을 지나고 나서 내일 만약에 배당락을 맞게 되면 그때서부터 기관하고 여기에 외인들의 매도가 나올 것이다. 매도 물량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단기 조정을 주고 나서 다시 회복을 하거든요. 근데 굳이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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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때려맞지 않겠습니다. 아, 지금 그냥 배당 안 받더라도 그냥 수익 챙기고, 어, 이렇게 하고 할 거고요. 한 종목. 자, 그리고 또 하나 있죠. 앞에 영어로 시작되는 거. 그죠? 요거는요, 우리 홀딩 할 거예요. 홀딩 할 겁니다. 왜냐면 얘는 상승폭이 그닥, 그닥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차라리 배당을 받아버리는 게 낫다. 아, 그리고 나서 요, 기, 요 구간을 대응을 하자라고 해서 제가 좀 이따 오후에 각방에 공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년서부터는, 그죠? 이십오 년서부터는 뭐예요? 우리 함께, 어, 저희 소액반에 계신 분들도 카페로 초대를 다 해드리겠습니다. 카페, 카페 초대해드리면 여기에 학습 영상이 굉장히 많아요. 학습 영상. 요거 시청하실 수 있게끔 등급 조절해 드릴 거예요. 아, 매매 기법은 못 보세요. 매매 기법은 못 보시고 학습 영상은 시청하실 수 있게끔 해드릴 테니까 내년에, 내년 초에 작업, 어, 등업 작업 싹 해가지고 우리 현재 텔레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 카페로 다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년서부터 뭐예요?
어, 내년서부터 어, 수강료 인상됩니다. 수강 인상돼요. 근데 미리 들어오신 분들은 소급 적용되기 때문에 평생 인상되지 않는다. 어, 그러니까 그 부분 꼭 체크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어, 이십오 년도에요. 아, 예, 다시 들어갈까요? 어, 이십오 년 <laughs> 매매하느라고 정신없어서 그래요, 저도. 자, 이십오 년도에 뭐냐 그러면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섹터가 있어요. 어떤 섹터예요? 제가 오늘 썸네일에다가도 어, 말씀을 드렸는데 뭐예요? 맞아요. 비만 치료제 섹터예요. 자, 비만 치료제 관련되어 있는 어, 이슈들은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한번 그냥 전반적인 큰 그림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뭐냐 그러면, 자, 미국에 미국에 정말 수백만 명의, 그죠? 수백만 명의 뭐가 있어요? 이 비만 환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예전에는 여러분 뭐라, 저도 비만이거든요. 저도 비엠아이 수치로 따져고 했을 때 저도 복부 비만이 좀 세서, 어. 근데 이 비만 환자, 비만인들을 보고 뭐라 그랬습니까? 아유, 쟤는 게으른가 봐. 아우, 얘는, 야, 쟤는 저거 어떻게 뭐 걷기라도 할, 할까? 아우, 쟤 다리 봐. 아우, 쟤 엉덩이 봐. 쟤 허리 봐. 막 이랬단 말이에요. 약간 비하의 대상이었어요. 비하하는. 그죠? 게으르고 맨날 뭐 햄버거 먹고 맨날 초콜릿 먹고 막 이렇다라고 이제 봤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시각이 바뀌, 바뀌었, 바뀐 게 뭐냐 그러면, 아, 여러분들 고혈압 환자 본다라고 해서 아우 쟤는 말이야 뭐, 뭐 해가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그냥 지금은 어, 너, 너 혈압 있어? 너 혈압약 먹어? 야, 그거 체중 관리 좀 하고 뭐 하면은 혈압약 안 먹어도 될 거야. 어머, 너 뭐, 뭐, 어? 만성 두통을 가지고 있어? 아니면 너 뭘 가지고 있어? 너 피부 뭐, 응? 아토피 피부야? 막 이런 식으로 질병으로 본다라는 거예요. 질병. 제가 여러분, 제가, 제가 민머리잖아요. 이렇게 옛날에는요, 여러분, 이렇게 하고 못 다녔어요. 민머리로. 어. 민머리로 하고 다니는 게 되게, 어, 이렇게 비니 같은 거 겨울에 이렇게 쓰잖아요. 그러면 뒷머리가 이렇게 보이니까 사람들이 어, 쟤 무슨 병 있나 보다. 쟤 백혈병인가? 예전엔 정말 그랬습니다. 제가 몇 년, 제가 스물, <clears throat> 스물네 살 때서부터 머리를 밀고 다녔거든요. 예. 군대 제대하자마자. 그때 당시에는 정말 그랬어요. 그래서 저 가발도 써보고 다 해봤습니다. 뭐 스물다섯 살, 제가 가발 쓰면요, 여러분, 예, 저한테 커피 먹자 그럴 거예요. <laughs> 예? 저한테 커피 먹자 그런다니까요. 제가 가발 쓰면 얼마나 완전히 사람이 달라 보이는지 아세요? 제가 다음에 한번 가발 쓰고 한번 해볼까요, 방송?
깜짝 놀라실 겁니다. <laughs> 아유, 생각만 해도 재밌네요. 어, 자, <laughs> 가발 쓰고 하면 좋겠다. 어, 나 차트 매니저가 가발 쓰는 모습을 한번 보고 싶다. 좋아요 버튼. 좋아요. 좋아요 서른 개 되면은 제가 가발 쓰고 한번 하겠습니다. 저 가발 쓰면요, 여러분, 전화번호 따여요. <laughs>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아유, 재밌네요. 예. 자, 해서 이 질병으로 바라보고 있다. 우리 예전에 공부했지만 내년에 집중해야 되는 게 중국 양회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양회 삼월 달에 열리죠. 자, 근데 그게 아니라 뭐, 뭐냐. 음? 자, 요렇게 우리가 월초에 공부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였어요? 희귀질환 치료제였어요. 희귀질환 치료제. 희귀질환 치료제. 자, 뭐예요? 일반 만성 질병이 아니라 희귀성으로 나타나는 거지. 근데 비만도 희귀질환으로 들어가느냐라고 하는 이 공방이 좀 있었어요. 있는데 이게 왜 중요하느냐. 자, 신약을 개발을 하게 되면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을 해주죠. 그죠? 근데 이 신, 이 시, 승인 중에 신속 심사 승인이라고 하는 제도가 있어요. 굉장히 어렵게 어렵게 계속해서 어, 하는 게 아니라 빠르게 해주는 거예요. 어? 야, 약물에 효과가 있어? 야, 그렇다라고 하면 이거는 희귀질환이니까 그냥 너희들 바로 어, 양산해 해가지고 신속심사 승인. 예를 들어 코로나 때 뭐 이런 경우가 있겠죠. 음. 자, 그런데 이십일 년도서부터 이십이 년 기준일 거예요, 아마. 열여덟 건의 승인건이 있었는데 그 중에 열한 건이 희귀질환이었습니다. 근데 이 희귀질환을 굉장히 제약사들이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뭐냐 그러면 독점이 가능하고요. 독점이 가능하고 그리고 뭐예요? 엄청 비싸요. 어. 의료보험 적용도 안 됩니다. 의료보험 적용되는 거 제약사에서 싫어하죠. 제값을 다 못 받는데. 어? 자, 그런데 이게 뭐냐, 뭐가 있냐면 이 비만 치료제를, 비만 치료제를요, 희귀질환으로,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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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편입을 시키느냐 안 시키느냐에 관련되어 있는 이슈는 계속적으로 살아있을 건데, 이 희귀질환 치료제로 만약에 된다라고 하게 되면 제약사의 수익이 굉장히 높게, 높게 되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알만한 제약사들 뭐, 뭐 여러 군데 있죠. 뭐 대원제약, 유한양행, 뭐 많, 많잖아요, 제약사들. 그죠? 지금 다 하고 있다. 개발을 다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거를 왜 살펴봐야 되냐 그러면 미국에서요. 바이든이, 바이든이 이제, 이제, 이제 끝물이죠. 얼마 안 남았죠. 뒷방 늙은이 됐어요. 어. 바이든이 어떤 것을 지금 추진을 했냐면 의료보험 적용을 추진을 했어요. 의료보험 적용.
근데 제약사하고 얘네들이 싫어하는데 제약사가 싫어하는 건 둘째쳐 어쨌든 뭐 행정명령 딱 떨어지면 그냥 해야 되는 거니까. 근데 중요한 거 뭐예요? 트럼프가 반대를 하고 있어요. 트럼프. 정확하게 말하자면 트럼프가 반대하는 게 아니라 트럼프 내각에서 보건복지부 장관, 우리나라로 치면 보건복지부 장관이죠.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라고 있어요. 얘가 어떻게 했느냐? 이 비만 이 치료제, 비만인들하고 이 비만 치료제를 엄청 싫어해요. 노골적으로 싫어해. 그러니까 이런 것들 하면 안 된다. 그리고 전 정부에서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얘는 안 하려고 하겠죠. 이게 지금 하나의 이슈로, 하나의 이슈로 어, 흘러가고 있다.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비만 치료제를 계속적으로 봐야 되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뭐냐 그러면 지금 노보노디스크 아니면 위고비, 뭐 일라이 릴리, 젭바운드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이 중에서 얘네들이 뭐가 있느냐? 한 번 맞을 때 여러분들 지금 내과 가시면은요, 이거 있는 거 아시죠? 어, 비만 치료제 어, 있습니다. 내과 가면은 앞에 이렇게 인포에 막 붙어져 있어요. 자, 얼마냐? 얼마냐? 위고비, 위고비 기준으로 젭바운드, 젭바운드하고 위고비 기준으로 본다라고 하면 위고비가요, 한 번 주사 일 회를 맞는데 천삼백 달러. 환율로 계산해 보세요. <laughs> 어마어마해요. 천 원만 잡아도 얼마예요? 어? 일 회예요. 근데 이거를 어, 언제마다 한 번씩 맞아야 된다? 일 주. 일주일에 한 번. 일 년 몇 번이에요? 일 년, 설마 일 년이 지금 몇 주인지 모르시는 분들 안 계시겠죠? 주식 매매 하시는 분들이. 어, 오십이 주예요. 오십이 주, 오십이 번. 그럼 벌써 이게 얼마입니까? 비용이. 위고비가 그렇고요. 젭바운드가 천, 천 달러예요. 천 달러. 엄청나게 비싸죠. 일주일에 한 번을 맞아야 된다고. 근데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뭐냐 그러면 이래가지고 다른 제약사에서 개발을 하고 있는 게 뭐다? 그렇죠. 바로 장기 지속형 비만 치료제를 만들어내고 있는 거예요. 이제 이해가 좀 되시나요? 그래서 얘가 지금 이슈를 받고 있는 거예요. 왜? 오십 번을 맞아야 되는 거를 사십 번만 맞아도 되고 절반으로 줄인다라고 하게 되면 비용이 그만큼 많이 어, 절약이 되는 거죠. 이거를 지금 막 제약사들에서 만드느라고 지금 난리가 난 거다. 난리가 났다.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여기에 장기 지속형으로 관리, 관련되고 있는, 그죠? 이러한 종목들을 한번 좀 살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분명하게 지금 임상이 진행이 되고 있고, 자, 전문 약, 이 의약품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얘네들 이름이 이제 다 이제 알파벳 내지 숫자로 이렇게 표기가 되는데, 어찌 됐던지 간에 위고비에서 성공한 이 물질이 있잖아요. 이 물질을 가져다가 추가적인 어떤 이런 그 이, 이, 이 실험을 하는 거기 때문에 성공 가능성이 높다, 작다? 높다. 응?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 바이오, 제약 바이오 섹터를 봤을 때 금리 인하의 수혜로도 들어갈 수도 있겠으나 또 뭐가 있어요? 그렇죠. 매집 기간이 길잖아요. 그죠? 매집 기간이 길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까지 보면은 어때요? 대체적으로 이렇게 하락을 했거나 횡보를 굉장히 길게 한 종목들이 많다, 적다? 많다. 그래서 우리가 이 종목을 봐야 된다, 안 봐야 된다? 봐야 되고요. 삼성중공업과 마찬가지로 이 제약바이오에 있는 이 종목들은요, 앞으로 꾸준하게 거의 뭐 매일 보다시피 하겠습니다. 이십오 년도, 어? 아시겠죠? 한번 해먹자고 우리. 어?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눌러줘야 돼, 안 눌러줘야 돼? 어? 제가 계속 검색해가지고, 응? 증권사 리포트 확인하고 해가지고 그냥 확 막 그냥, 어? 아시겠죠? <laughs> 지금서부터 그러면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가지고 온 우리 비만 치료제 관련주. 그렇죠. 제넥신이에요. 제넥신. 박수. 솔직히 기분 좋은 거 하나도 없거든요. 저도요. 시장 마음에 안 들고 짜증 나는데 저까지 이렇게 축 처져 있으면 여러분들 기분 안 나시잖아요. 그래갖고 일부러 여러분들 힘내시라고. 어? 잠깐만요. <laughs> 아, 얘 다시 살까요 말까요 우리? 어? 아, 고민되네. 지금 매도하고 나왔는데 살까 말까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다시 들어갈까 말까. 만약에 제가 지금 방송 아니었으면 지금 분봉 보고서 들어갔을 거예요. 음. 자, 제넥신이에요. 제넥신은 어떠한 이슈가 있느냐면, 얘네들이 이, 이 비만 치료제 중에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제 장기 지속, 이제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어, 이 장기, 장기 지속형, 자꾸 장기 장기 하니까 좀 그런데 장기 지속형인데 얘네들이 당뇨하고요, 비만 치료제, 어, 요거에 이제 효능이 있는 물질로 지엑스 육십육이라고 하는 이, 이 치료제 물질을 예, 가지고 있어요. 지금 임상이 이상이 진행이 중인데 유의미, 유의미한 결과가 나오고 있다. 그런데 얘네들이 어떤 이슈, 이 당뇨도 물론 중요하죠. 당뇨 무섭잖아요, 여러분. 그죠? 아우, 저는 당뇨가 없어서 다행입니다. 저는 초콜릿, 햄버거, 피자, 뭐 스파게티, 치킨 이런 거 잘 안 먹거든요. 근데 살 왜 쪘냐고요?
술 마셔서 그래. 술 마셔서. <laughs> 어? 오늘 장이 안 좋으면은 하, 우리 수강생분들 얼마나 속이 상할까 한 잔 먹고. 응? 아, 오늘 장이 좋아서 수익이 많이 나면 아이고 우리 수강생분들 수익 많이 챙겼으니까 기분 좋아서 한 잔 먹고. <laughs> 그렇습니다. 자, 요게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 이게 장기 지속형 당뇨 비만 치료제인데 아까도 말씀드렸죠. 위고비에서 일단은 성공했던 치료 물질이 있기 때문에 분명하게 이, 이, 이 뭐라 그럴까요? 그, 그, 이, 이 뭐라 그래요? 그 일부 테스트할 수 있는 그 자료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자, 그런데 얘네들이 얼마만큼 오래 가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지금, 지금 현재의 이슈는 뭐냐 그러면 체중, 예전에는 한 번 맞았을 때 체중의 감소가, 감소가 얼만큼 되느냐. 지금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감소된다고 하죠. 얼마만큼 감소를 하느냐, 이거를 중점적으로 봤다라고 하면 지금 시장에서는 얼마만큼 지속이 가능하냐, 이 부분을 지금 굉장히 화두로 두고 지금 하고 있단 말이야. 주 하-, 일주일에 한 번 딱 투약을 딱 받았는데 얘는 어떻게 된다? 제넥신에서 만들고 있는 거는 뭐, 어떻게 한다고요? 일주일에 한 번이에요? 아니에요. 한 달에 한 번이에요. 한 달에 한 번짜리를 지금 얘네들이 만들고 있다고. 대박 아닙니까? 나오면? 어? 나오면 대박 아니에요? 지엑스지식스라고 하는데 얘네들이요, 일단은 임상 일상에서, 일상에서 지금 이상, 이상 진행 중이에요. 일상에서 안전성, 내약성 다 통과했습니다. 다 통과했어요. 지금 원숭이 실-, 원숭이한테 실험을 했는데 심장에 무리가 가는지, 이게 비만 치료제가 이제 심장에 무리가 많이 간다 그래요. 근데 그 원숭이한테 딱 했는데 원숭이한테 심장에 부작용이 없었다. 천삼백 달러씩 내고 일주일에 한 번씩 맞아야 되는 거 같은 금액이다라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이천 달러 하면 어떻습니까? 어? 삼천 달러까지도 괜찮잖아요. 솔직하게. 왜? 한 달에 한 번 맞는 건데. 주사바늘 싫어하시는 분들 가가지고 아우 한 달에 한 번 맞는 거랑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맞는 거랑은 완전히 틀리죠. 그래서 이 제넥신을 조금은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겠느냐. 왜? 왜? 자, 이제는 기술적으로 한번 볼게요. 여기에서 이렇게까지 하락을 했어요. 어? 제넥신. 그죠? 얘가 유통되고 있는 게 삼천오백만 주짜리입니다. 삼, 삼천오백만 주짜리인데, 아니 여기에서 상한가가 한번 나왔어.
그런데 이 정도의 이슈를 가지고 있으면 지금 굉장히 치고 올라갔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치고 올라간 자리가 없죠. 계속 빠지고 있다고. 지금 다른 사람들이 이 종목 다 보고 있을 거예요. 굉장히 어, 관심도가 높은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올라가 있는 종목들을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지금 굉장히 저점 라인에 있잖아요. 보시면. 어? 보세요. 얘네들이 십삼만 팔천 원까지 갔던 애가 지금 오천 원 와 있다니까. 오천 원? 그러면 여기에서 해 먹은 거죠. 누가 보더라도 해 먹었잖아요. 그러면 이 이후에 얘네들이 이렇게 하라 그랬는데 이십일 년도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하락해요. 그럼 여기 안 보겠다 이거야. 오케이, 니네 안 볼게. 여기는 안 볼게. 그런데 이십삼 년도서부터 이십사 년까지만 본다라고 하더라도 전혀 문제없던 종목이 거래량이 터졌어. 여기에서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어요. 수상하게 봐야 된다. 수상하게. 음. 그죠? 수상하게 봐야 돼요. 어. 그래서 그죠? 지엑스 이포네요. 얘는 이번에. 그죠? 어. 아까는 우리 지엑스 지식스였어요. 어. 그죠? 그러니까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넥신. 어, 계속적으로 한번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겠습니다. 아, 요, 요 자리가 지금 저는 굉장히 눈에 거슬리거든요. 요 자리가. 요 자리. 어. 아, 그러면은 지가 암만 못해도 칠천육백 원까지는 올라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몰라요. 저는 들어갈래요. <laughs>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제넥신이에요. 제넥신. 아시겠죠? 오케이. 그냥 계속, 계속 그냥 이제 차트 계속 한번 생방송 할 때마다 한번 쭉 꾸준하게 한번 볼게요. 어. 좋아요 버튼이 많이 눌리면 눌릴수록, 어, 더 디테일하고 정확한 매매 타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여러분들이 영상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 하시면 에, 그만큼 저도 열심히 종목들 준비해 올 거고, 조회수도 안 나오고 좋아요도 안 박히고 막 그러면 우리 수강생분들하고만 공부할 겁니다. 음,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거 좋아요 좀 꼭 눌러주세요. 아니 그리고 어? 크리스마스인데 말이야. 어? 진짜 서, 서, 섭섭해요. 어? 천오백 원짜리 아메리카노 한 잔 보내주시는 분이 없더라고. 어? 아니면은 톡으로라도, 그죠? 우리 수강생들 빼고, 예, 수강생분들 빼고, 어, 없더라고. 누구 하나 커피 하나, 뭐, 어, 메리 크리스마스 뭐 이런 거 하나. 제가 이번에 설 때 볼 거예요. 이번 구정 설 때 몇 분이나 저한테. <laughs> 아니, 물론 저는 계속 인사드리잖아요, 여러분. 예, 저는 계속 <laughs> 인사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아, 뭐 인사 안 해주시니까 서운하지. 아침마다요, 여러분. 제가 몇 시에 일어나냐면 다섯 시 사십 분에서 조금 늦게 자면 여섯 시에 일어나거든요. 아, 늦게 일어나면.
일어나가지고 일어나자마자 시장부터 봐요. 그리고 나서 아침에 수영 가는 날은 수영하고 오자마자 그냥 막 정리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거 올려드리는 거거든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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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올려드리고 종목 보고 예상 체결가 우리 들어가 있는 종목들 하나씩 딱 보고 빠져 있는 종목들 다 옆으로 빼놨다가 이거는 어떻게 대응해야 되나, 올라가는 종목들은 목표가 어떻게 해야 되나, 오늘 생방송에서는 어떤 종목을 해야 되나, 예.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되겠죠. 그죠? 어, 그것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바래요. 자, 어, 정리하겠습니다. 올해 이제 매매일이 삼 거래일밖에 안 남았어요. 그리고 오늘이 배당 기준일이에요. 배당 기준일에 자칫 잘못 들어가잖아요. 눌립니다. 이제는 눌려요. 배당락을 맞으면서 기관의 물량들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만약에 외인들의 물량이 더해진다? 지금 환율 무섭단 말이에요. 진짜 천오백 원 갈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요거 여러분들 꼭 체크해 놓으시고 매매를 진행을 하시기를 바라고요. 내년에 우리가 공략해야 되는 섹터들 분명히 있죠. 한국형 드론, 그죠? 어, 요쪽 저 우리 지난 생방에서 공부했어요. 그리고 오늘 이 비만 치료제까지도 함께 살펴봤습니다. 자, 그리고 어, 아까 초반에 말씀을 드렸지만 소액반에 들어오셔서 함께 하실 분들은 수강료 인상될 거니까 오세요. 인원 많이 뽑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싫어합니다. 그리고 이제 카페 공개해 드릴 거예요. 일월 달에 들어오시게 되면 학습 영상 제가 이제 카페에다 계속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그거 보시면서 공부하실 수 있게끔 해드릴 거고, 정규반은 나중에 모집하겠습니다. 지금은 모집 안 해요. 아, 지금은 모집 안 하고 지금 현재 계신 분들만 계속 모시고 갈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정규반에 들어오실 때에도 소액반에 계신 분들이 어? 저 정규반 가서 매매기법 배우고 싶어요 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특혜 드릴 거예요. 어, 서비스 드릴, 그러니까 그 뭔가, 어, 여러분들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 어, 혜택 드릴 테니까 소액반으로 들어오시는 게 굉장히 유리할 겁니다. 갖고 말씀드려요. 하루에 커피 한 잔만 아끼셔도 얼마든지 오셔가지고 함께 공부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함께 하실 분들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삼 일 삼 거래일 남았는데요. 파이팅 하고요. 제가 삼십 일 날 혹여라도 자리에 없게 된, 된다라고 하면 미리 말씀을 드릴 테니까, 어, 그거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파이팅 하고요. 어, 오늘 오전에 에스피소프트 우리, 어, 공부한 종목들 상승이 나왔고 인벤티지랩, 어, 나왔어요. 그리고 그 외에 다른 종목들도 지금 시장이 안 받쳐주니까 지금 못 가고 있는 것 뿐이지 시장 상황이 조금만 좋아진다라고 하게 되면 날아갈 거예요. 그리고 우리 무료로 지금 현재 대응하고 있는 대봉 엘에스 또는 한국컴퓨터 이런 것들 반드시 좀 잘 체크해 놓으시고, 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이렇게 해서 어, 오늘 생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하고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소액반 입장 문의는 어, 여기 일 대일 링크를 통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텔레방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주식은 학습과 타이밍이다. 대장 차트 매니저였습니다.